이십 분 헐. 야스로 운동하고 싶다고? 야스가 운동이 돼? 그게 운동이 되나? 야스를 뭐 해야 운동이 돼? 야스 운동 킹덤이라고? 야스가 무슨 운동이 돼? 준 뛰어다니는 것도 아닌데. 그 유산소 개빡세? 오래 하면? 그 오래, 오래, 얼마나 오래? 야스 운동화 웹툰 있어? <laughs> 오래 한다고? 많은? 속사 빠나들에게 해당 없음? 칼로리 엄청 소모돼요. 그게? 그게 소, 그냥 둘이 막 I miss you, I miss you, I love you, I love you. 쉬, 짹짹짹짹. 이게 무슨 운동이 돼? 속사라면 길게 가져갑시다. 아무 운동이죠? 같이 운동하자. 그냥 운동, 그거 약간 뻘소리 같은데? 그거 뻘소리 바로 표독해진 거 봐. 태그에 방금 거 미치 이상한 방송 아님. <laughs> 빼야 할 것 같은데. 아, 이상한 방송 아니잖아. 영화 봐, 영화 보면 맨날 그렇잖아. 진짜임? 같이 운동하고 운동인지 아닌지 확인해보자고. 아, 그 운동 안 돼. 플랭크를 해. 집에서. 일 분 만에.